정비사업장 규제 강화 발표. 재개발 재건축 시장 냉각으로 인한 주택시장 과열 우려. 국토교통부는 지난 7일 2019년 업무보고를 통해 정비사업장에 대한 규제 강화를 발표했다. 이와 관련하여 정비사업 예정지가 몰려있는 서울의 주택 공급에 당장 차질이 빚어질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다. 11일 서울시 재개발 재건축 클린업 시스템의 자료에 의하면 현재 사업 시행인가 이전 단계의 정비사업 조합은 총 114곳, 추진주택 구성 전인 곳도 43곳에 달한다. 하지만 정비사업을 추진 중인 서울 시내 300여 사업장은 사업성 감소로 추진이 지연 또는 무산될 가능성에 놓여있는 실정이다. 관련법은 이미 지난 2017년 8대책을 통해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 재당첨 제한 등과 지난해 부활한 재건축 초과이익환수제, 안전진단 기준 상향 등 정비사업에 대한 규제를 매년 강화해왔기에 정비사업 조합들은 이 같은 조치에 강하게 반발하고 있다. 한 정비업계 관계자는 그동안 서울 유지의 재건축 재개발 단지들이 부동산 시장의 과열을 이끈 것은 사실이지만 사업 진행을 사실상 멈추거나 속도를 더디게 하는 규제 정책은 과도한 조치라고 지적했다. 재개발 사업의 경우 임대주택 의무 비율이 기존 최대 15%에서 20%까지 높아지고 건설사 등 정비사업자의 조합에 대한 자금 대여 금지 조치 등의 내용이 담겨 있다. 또 조합을 대신해 인허가 등 사업 절차와 진행 업무를 보조하던 재개발 정비업자에 대한 자격 요건도 대폭 강화된다. 앞으로 조합 설립인가 이후 정식 입찰을 통해 정비업자를 재선정해야 할 전망이다. 부동산 114에 따르면 2017년 분양된 서울의 재개발 재건축 물량은 36,418가구, 지난해에는 17,435가구였다. 올해는 지난 2년치를 합한 것보다 많은 65,577가구가 공급될 예정이다. 올 한 해 서울 전체 공급 물량이 7만 5천 가구로 추정되고 있는 것을 감안하면 대다수가 정비사업으로 인한 물량이라는 결과가 나온다. 현재 정부가 규제를 강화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시장의 냉각은 향후 서울의 주택 공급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다. 지금은 안정세를 되찾은 서울의 주택시장이 몇 년 뒤에는 공급 부족의 결과를 낳아 주택시장의 과열을 불러올 수 있다. 권대중 명지대 부동산학과 교수는 공공택지가 부족한 서울의 특성상 정비사업 활성화가 공급 확대로 이어지는데 정부 차원에서 공급을 규제하게 되는 역효과를 낳을 수 있다면서 주택 공급량을 일정 수준 이상 유지하면서 시장의 안정을 꾀하는 정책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지속적으로 더 많은 건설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제호바컨설턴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http blog.naver.com/8420.